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올스타 타워 디펜스입니다. 이번 편이 무한모드 마지막 같은데 웨이브 64. 얘네들이 다 막아줘야 할 텐데. 오케이, 슬로우 점점 걸리고 있어요. 이겨야 돼. 살아남아야 된다. 됐다. 야, 점점 뚫려요, 애들이. 야, 빨리 빨리. 자, 96,000. 요것만 하면은 이제 애들 만레벨 찍을 수 있습니다. 드디어. 오케이, 끝! 아, 다 찍었다! 이제 60만원 모여야 되네. 60만원, 4,800, 어? 잠깐만. 21만, 10만? 만, 천, 만, 10만, 100만, 480만. 맞네. 이거. 뭐야, 딱 맞아, 딱 맞아, 뭐야, 이거. 이런 편안함 좋아요. 한 148 정도 돼야 좀 비슷비슷해지는구나. 요거 마지막 하면은 될 듯한. 망한 것 같기도 한데. 애들이 너무 세요. 그래서 애들을 빨리.
햄스터 멈춰. 또 멈춰야 돼. 갔을 때 멈추자. 70웨이브 9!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, 됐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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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멈춰, 멈춰! 망할 것 같은데? 멈춰! 멈췄다, 멈췄다, 멈췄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산다, 산다. 멈춰! 아! 아, 얼마냐? 오, 익스트림을 하면 더 많은 거 아닌가? 어쨌든 70웨이브 돌파. 오케이! 올스타 타워 디펜스. 히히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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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랄랄라. 드디어 끝났다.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이 뒤에 또 뭔가가 있는 것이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도시 됐는데 바뀌어야 정상 아닌가? 뭐야? 또 이거, 아! 고조가 나왔긴 했는데. 아, 디오가 있긴 한데. 아, 어떡하지까? 뽑아 말라. 아, 나루토는 없어. 보니까. 일단은 요거까지 다 없고. 자, 일단은 요거 다 없고. 가자. 오!
근데 좀 뭔가 웨이브 좀 더 가가지고 좀 더 좋은 느낌? 원래 1000 몇 gem, 1500gem이 최대인데 최근에는 2000gem까지 갔거든요? 얘도 가지나? 근데 검수가 사기긴 하다. 원래 65웨이브밖에 못 갔는데 타임 스탑하고 슬로우 거니까 70웨이브까지 갔어. 와. 그러면은 타임 스탑 작긴 한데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걸까? 생각해보니까 5성 못 만들지? 이렇게 못 만들고. 또 나중에 할 일은 요거를 또 해야 된다는 거. 근데 이게 업데이트가 조만간 될 것 같아가지고 아껴둘지 그런 건 생각해 봐야겠어요. 근데 손 너무 아픈데? 4분에 끝냈는데 4분 동안, 거의 3분 동안 요구받고 있어. 뭐야, 3000gem까지 거의 갔는데? 야, 손 아프다. 반대쪽 손 공격! 아, 죽을 것 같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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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으아, 죽을 것 같아. 사람 되게 많이 적어졌다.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10명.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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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4000gem 넘어갔네.
9명? 아, 제발 좀 끝나! 역시 보람이 있네. 무한모드당 거의 1시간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좋다 이 말입니다. 일단 얘 썼으니까 얘 빼고 얘가 더 좋다 하네요. 일단 요거 빼고 얘랑 뭐냐 얘로 해도 많이 깰 수 있건 하거든요? 뭐냐 이거 잠깐만, 봐야겠다. 나와 있나? 아, 없어. 얘 내가 뭘 하려 그랬냐? 바로 요거 만들라 그랬습니다. 요거. 근데 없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. 재밌고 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, 바이바이. 아, 잠깐만, 거의 이거 무한모드 두 판만 더 하면은 잼 가능하겠는데? 와, 바이바이. 4500잼이니까. 헤헤. 너무 좋고.